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신천지 심판했던 이재명 대통령 종교범죄 가중처벌법 제정하길, 네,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이재명 정부가 오늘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네, 그동안 윤석열, 김건희를 심판하고 그 내란 세력을 완전 심판해야 한다라는 국민들의 목소리가 컸죠. 그리고 특히나 이 어, 윤석열이 어, 신천지 그리고 통일교하고의 유착 의혹이 나왔습니다. 이거는 굉장히 네, 충격적인 일이 아닐 수가 없고, 뿐만 아니라 건진 법사, 에, 천공 도사인지 뭔지 그자, 그리고 명태균 보살, 거기에다 노상원 보살, 완전히 좀 뭔가 이상한 그러한 종교 냄새가 풍기는 에, 그런 작자들이 윤석열 주변에 있었던 게 아니냐. 그리고 또 김건희 자체가 무속이나 주술에 대한 의혹을 많이 받았죠. 네, 이런 상황 속에서 결국에는 대한민국이 윤석열, 김건희 때 너무나 많은 이 반사회적 사이비 종교들이 판을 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통일교, 뭐 신천지, 하나님의 교회, 돌나라, 이 한농복구회죠. 여기에다가 또 이 정명석, 이 제이엠에스 정명석, 이 나는 신이다를 통해서 잘 알려졌죠. 그리고 허경영이, 네, 이 허경영이도 예, 많은 사람들이 이 허경영에 대해서 그냥 에, 재미있는 정치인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 사실상 이 자리는 재림 예수다, 미륵 부처다, 그리고 삼위일체 하나님이다, 우주 만물 창조신이다, 자기가 우주의 주인이다, 이렇게 가스라이팅을 해가지고 지금도 많은 신도들을 아, 이 가스라이팅을 하고, 그리고 이제 돈, 네, 돈을 향해서 나가는 거죠. 그러면서 천사를 에, 판매하고 천사 장사를 하고 천국 장사를 하고 축복 장사를 하고 있는 게 이게 허경영의 모습이다. 이 감옥에 갇혔음에도 불구하고 지금도 신도들을 통해서 이 대리 장사 행위를 하고 있는 저 허경영이 정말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종교의 자유는 인정을 하되 이 종교 범죄 자유는 인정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못을 박아야 된다. 그래서 어, 사실상 이 사이비 종교에 대한 처벌법 뭐 이런 게 필요하다라는 목소리가 굉장히 많았어요. 그런데 에, 이게 이제 잘 안 되는 이유는 어디까지가 사이비 종교고 어디까지가 에, 이 정통 종교냐, 이것을 구분해내는 게 쉽지가 않은 거죠. 자칫 잘못하면 에, 종교의 자유를 핍박한다, 이런 에, 오해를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종교 범죄를 가중처벌하자, 에, 이렇게 나가면은 종교 범죄 인식이 에, 높아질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이죠.
네, 이 코로나십구 사태 때 신천지 이만희 교주 체포에 이때 이 이재명 지사, 네, 이재명 지사가 직접 나섰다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발빠르게 나서서 이 주목을 받았다라는 거죠. 그리고 어, 뿐만 아니라 이 코로나십구 확산 국면을 맞아서 결단력 있는 지도자 이미지를 굳혔다라는 거예요. 네, 그리고 신천지 예수교 증거 장막성전, 신천지 시설을 강제 봉사, 봉쇄하는 등 강한 행정가로 깊은 인상을 남겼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종교 범죄 문제, 종교 범죄 문제에 대해서 인식을 하지 않겠는가. 나는 신이다를 통해서 이미 이 종교 범죄 문제가 굉장히 많이 인식이 됐죠. 네, 그래서 이 허경영이 같은 경우에도 지금 심각한 문제예요. 그래서 아직도 국민들이 모르는 경우가 있는데, 나는 재림 예수다. 나는 재림 예수, 미륵부처, 창조주 강연하면서 상품을 판매한 이 허경영 구속 송치됐다. 이런 기사가 나오고 있죠. 그래서 이런 문제에 대해서 이 제이엠에스 아가동산 뭐 이러면서 이 사이비 종교 처벌법, 사이비 종교 처벌법 필요할까 뭐 이런 목소리들이 나오고 있는데, 이 사이비 종교 처벌법 하면은 어디까지가 사이비 종교냐 이런 문제, 이런 문제에 봉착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프랑스 사례에서 보게 되면은 인권과 기본적 자유를 침해하는 종파의 예방 및 통제를 강화하는 법을 시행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법은 종교단체가 청소년, 노인, 만성 환자 같은 취약성 피해자에 대해서 강박관념 주입이나 반복적 압력, 개인의 판단을 흐리거나 자의에 어긋난 행동을 하도록 세뇌하는 행위를 범죄로 규정해서 피해자를 구제한다라는 거예요. 나아가 관련 조직 해산을 명령할 수 있도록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일본 범죄보다 가중처벌로 다스리고 있는 셈이다. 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게 애매한 겁니다. 이게 종교 탄압이다 뭐 이런 식으로 에, 비판을 받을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야구방망이로 이 교사를 폭, 폭행했다 해가지고 중학생 사건에 대해서 교사들은 가중처벌이 필요하다 이런 목소리를 내고 있어요. 네, 이런 목소리를 내고 있고, 그리고 우리나라 이 법률에 보면은 예, 특정 범죄에 대해서 이 가중처벌하는 이러한 법률이 있습니다. 그래서 특정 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이러한 법률이 있어요. 그래서 이 특정 범죄 가중처벌의 이 대상을 보게 되면은 에, 결국에는 뭐 알선수뢰, 네, 알선수뢰액이 삼천만 원 이상인 자, 네, 수뢰액의 두 배 이상, 에, 다섯 배 미만 벌금을 병과하고, 알선수재, 그리고 어, 대통령으로 정하는 기관이나 단체 직원, 네, 그래서 기관의 에, 단체 직원 이런 사람들에게도 가중처벌을 하고 있고요. 네, 불법 체포 감금, 네, 폭행, 가혹행위로 상해나 에, 사망에 이르게 한 자, 네, 그리고 에, 국회법 정보위원회 위원과 소속 직원의 직무상 알게 된 비밀 누설, 네, 그리고 이 국고손실, 네, 회계 관계 직원, 네, 책임에 관한 법률, 국고손실 문제 가중처벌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에, 만 십삼 세 미만의 미성년, 미성년자에 대한 약취 유인, 네, 그리고 도주 차량 운전자 피해자를 사망하게 하거나 에, 상해, 에, 도주 차량 운전자가 피해자를 사망하게 하거나 상해를 입혔을 때, 그리고 다섯 명 이상의 공동으로 상습, 네, 강도 절도를 했을 경우, 네, 강도 상해 치상, 강도 강간, 미수범으로 처벌받고 삼 년 이내에 재범을 한 자들, 네, 이런 자들, 그리고 살인이나 존속살해, 예, 존속살해 이런 것들도 예, 가중처벌하고 있고, 어, 운행 중인 자동차 운전자에 대한 폭행, 예, 이것도 이제 이 가중처벌을 하고 있어요. 네. 그리고 음주 또는 약물의 영향으로 정상적인 운전이 곤란한 상태에서 위험 운전, 치상자, 이 자들도 이 가중처벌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특정범죄 가중처벌법, 네, 이런 에, 법률이 이제 존재하고 있고, 에, 도주 선박의 선장 또는 에, 승무원, 어린이 보호구역에서의 치사상, 에, 관세법 위반, 네, 그리고 에, 관세법 위반 단속 관계 공무원에 대한 무기 사용, 또 오억 원 이상의 조세 포탈, 네, 오억 원 이상의 조세 포탈이 이루어졌다. 그러면은 이것도 이 가중처벌이 되는 거예요. 허경영 같은 경우에는 지금 특정 경제범죄 가중처벌법에 의해서 사기, 횡령, 이게 오십억 이상이면은 무기징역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 이, 이 오억 원 이상의 조세 포탈이다. 예, 조세 포탈 혐의도 받고 있죠. 그렇게 되면 이 가중처벌을 받게 되는 거예요. 가중처벌. 네, 영리 목적으로 세금 계산서의 발급 의무를 위반을 했을 경우, 네, 그리고 이 산림자원, 예, 산림자원의 이 임목, 대나무의 벌채, 임산물의 굴채, 굴취, 채취, 가축의 방목, 네, 이런 법을 어겼을 때에도 이 가중처벌이 되고, 마약사범, 네, 마약사범의 이 마약이나 에, 향정신성 의약품 등의 가액이 오백만 원 이상, 네, 이럴 경우에 에, 이것도 이제 가중처벌을 하고 있고요. 외국인에 대한 취득금지 제한된 재산권을 외국인을 위하여 외국인의 자금으로 취득한 사람, 이것도 가중처벌이 되는 거죠. 네, 특가법 적용 대상에 대한 무고죄, 이것도 이제 가중처벌이 되고 있고, 예, 관세법 위반, 조세포탈 가중처벌에 있어 고소 고발 없이 예, 소, 소추가 가능하고, 예, 범죄 수사의 직무에 종사하는 공무원이 특가법에 규정된 죄를 범한 사람을 인지하고 그 직무를 유기한 예, 특수직무유기죄. 그러니까 범죄 수사에 예, 경찰, 검찰 뭐 이런 사람들이죠. 예, 특가법에 규정된 죄, 예, 죄를 범한 사람을 인지하고 그 직무를 유기한, 이럴 경우에는 이것도 가중처벌이 된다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 상습 절도에서의 상습성, 네, 이런 것들, 네, 이게 참 이 가중처벌법이 이제 다양하게 이렇게 형성이 돼 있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 대한민국이 이제는 이런 특정 범죄 가중처벌법에서 종교범죄 영역, 네, 종교범죄 영역도 집어넣어야 된다는 게, 종교범죄는 굉장히 위험한 겁니다. 이거 세뇌를 시켜가지고 성범죄 또는 노동적인 그러한 범죄들, 노동 착취를 하는 거죠. 그리고 각종 사기가 이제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허경영이 대표적으로 지금 굉장히 많은 그런 범죄 혐의를 받고 있는데, 그리고 이 반사회적 사이비 종교, 이 총체적으로 이 종교 범죄 이 가능성이 있는가, 이거를 전수조사를 해야 한다. 경찰도, 그리고 이 종교 범죄 전담 수사팀이 있어야 된다. 종교 범죄 전담 수사 인력, 이 특별한 교육을 받을 필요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들이 계속 거짓말을 하고 또 집단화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한 거죠. 그래서 이 종교범죄 특별수사팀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이재명 정부에서는 반드시 종교범죄 가중처벌법이 제정이 돼야 된다. 저는 지속적으로 이런 목소리들을 내도록 하겠습니다.